1. 네가 아무리 생각하지 않더라도 너의 때가 머지않아 지나가고 되돌릴 수 없는 영원으로 넘어갈 것이다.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지나간다. 육신의 옷을 입고 있을 때 하느님을 알고 예수님의 계명을 실천하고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라. 혼신의 힘을 다하여. 2. 육신의 옷을 벗어버리는 순간 자신의 성장과 배움과 수행과 공덕은 정지된다. 예수께서도 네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 너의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정신을 다하여 내 온 힘을 다하여 너의 창조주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하셨고 너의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셨다. 3. 현재와 영원 사이엔 번개 같은 틈밖에 없다. 자신이 지나온 시간을 생각해보라. 10년도 20년도 금방이다. 4. 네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거룩하게 살다가 거룩하게 떠나라는 것밖에 없다. 그게 창조주 하느님의 창조의 목적이며 당신의 존재 이유이다. 5. 참다운 생활을 위해선 복음 말씀을 실천하는 수밖에 없다. 6. 내일로 미루지 마라. 내일은 너의 것이 아닐 수도 있다. 1. 너는 번개 같은 시간 속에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시간이 얼마든지 있는 것처럼 지내니 한심하구나. 7. 잘 죽든지 잘못 죽든지 전적으로 내 자신에 달려있고 단 한 번뿐이다.
당신 앞에 빛과 어둠, 삶과 죽음, 영원한 생명과
암흑의 죽음이 놓여 있다. 당신이 선택하라. 8점. 네가 네 악습을 없애버리지 않으면 네 악습이 너를 없애버릴 것이다. 습관적인 흡연, 음주, 도박, 음란, 시기, 질투, 이기심, 탐욕, 복수심 등 악습이 조만간에 너에게 큰 고통을 줄 것이다. 9점. 세상에서 항시 하느님 안에 살며 그분의 뜻을 따라 기도하며 살아라. 10점. 고통의 강을 건너지 않고는 영원한 집에 도달할 수 없다. 창조주 하느님께서 당신의 소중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독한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의 고통을 지우신 깊은 뜻을 새겨보아라. 그게 우리 구원의 유일한 길이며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문이다. 11점. 하느님께서 하시도록 내버려 두어라. 네 자신보다 훨씬 잘 아실 것이다. 12점. 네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거든 영원한 죽음은 어떨 것이냐. 13점. 침묵과 묵상으로 끊임없이 더욱더 앞으로 나아가라. 14점. 쓸데없는 것에 사용할 시간이 얼마나 있더냐? 자신의 영혼 구원을 위한 수행의 시간도 바쁜데 남의 시선, 남의 평가를 신경 쓸 겨를이
어디에 있느냐? 15. 십자가의 어리석음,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깨달아라. 16. 덕행은 어려워 보여도 가시에 찔리는 것보다는 낫다. 17. 내가 가진 것 중 하느님의 것이 아닌 것이 어디 있느냐? 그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너의 부모, 너의 가족을 넘어서 가까이 멀리 사는 불우한 이웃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가져보았느냐? 그들도 모두 너의 형제자매들이다. 19. 자선은 하느님의 눈에 자신의 인장을 찍는 것이며 자신의 죄가 사해지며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빛으로 나아가는 지름길이다. 죽을 때 무엇을 가지고 가려 하느냐? 20. 남들과 비교하지 마라. 어제의 너와 비교하여라. 하루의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마라. 인생이란 한낱 먼지이며 물방울일 뿐. 낭비할 총각의 시간이 어디에 있느냐?